아니, 여긴 바이오 제품들인 것 같고, 여기가 스파게티.
그쵸. 바이오 면.
왠지 이쯤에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여기 피에로기죠?
어디 어디.
여기.
아, 그렇다, 그렇다. 예.
퐁당퐁당해서 끓이면 되나 봐요.
요거 하나 사서.
오늘은 우리가 아닌가요?
아, 시작했나요? 아,
<laughs>
진짜. 이번 주 그래서 와인은 좀 약간 어떤 와인을 먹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네, 저희가 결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와인을
<laughs> 저희가 유튜브 덕분에 <laughs> 와이너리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
출장을 가게 됐어요. 네.
그것도 스페인.
네, 스페인 리오하 지역을 저희가 가보기로 했습니다. 아, 다음 주인가요? <laughs> 너무 좋아.
그래서 가보기 전에 우리가 리오하 와인이 어떤지를 마셔보려고 하는데, 제가 요 사온 거는 가성비 와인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네. 네. 음.
테스코가 와이너리인 곳에 리오하 와인인데 그랑 리제르바랑 요 리제르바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럼 좋은 걸로 마시죠. 등급이 높은 걸로.
아, 그래요?
그래서 이 리오하 와인의 등급을 따질 때 보니까 숙성 기간에 따라서 그랑 리제르바가 가장 오래된 거, 리제르바 뭐 이렇게 해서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한국 돈으로 치자면 15,000원?
음.
20,000원이 안 넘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조금만 드세요.
처음이니까 조금만 먹을게요.
어우.
아유, 제가 이렇게 아직 향은 좋은 것 같은데.
맛있다.
아니, 이거 향이 일단 합격.
네, 리오하의 그 포도밭을 지금 저희가 미리 <laughs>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2, 4분면으로 난 갈 수 있을 것 같아. 저 여기다가 일단 꼽아놓을게요.
아니에요? <laughs> 요 정도에 한번 꼽아두고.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맛있어. 빨리 안주. <laughs>
만두? 가시죠.
네, 안주.
만두하러.
아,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는데요? 그런 모습을.
아니 근데 만두도 어렵잖아요. 번잡스럽고.
아, 만두 어렵다고 생각하잖아요. 저 옛날 어렸을 적에 엄마가 김치 다져서 막 짜고 두부 짜고.
어. 어, 두부 짜고 막.
근데 여기 보시면 오늘 재료 너무 간단하죠. 이게 끝이에요. 예, 이것도 <laughs> 조선시대 궁중요리, 예, 임금님이 드셨던 음식 중에 한 가지 그 규아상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름 만두라서 오이가 주재료로 들어가는 만두고, 네, 너무 간단하죠.
간단하네요.
근데 이거 진짜 이거 하면서 저희 엄마가 너무 좋아했던 만두예요. 근데 있으니까 빚어드리지는 못하지만 마음은 <laughs> 보내드립니다. 살살살살. 사실 저도 잘 못해. 끊어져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채칠 거니까. 만두 속에 내 오이채가 이쁘지 이쁘지 않을지 <laughs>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냥 제 습관 중에 하나가 이렇게 섞어 놓은 다음에 해놓긴 해요. 오이 위에 나머지는 다 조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작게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네, 얘도 채를 썰 때 살짝.
음.
폴란드의 대표 음식 중에 하나가 피에로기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게 저희 만두 모양이랑 되게 비슷해요. 짜잔. 냉장고에서 짜잔. 만두랑 되게 비슷하죠?
어.
네, 피에로기. 돼지고기, 소고기 들어가고 양파도 들어가요. 근데 이게 저희 만두랑 한국식 만두랑 폴란드 피에로기의 가장 큰 재료적인 차이는 요겁니다. 마늘. 폴란드 친구가 저한테 얘기해줬어요.
여기 마늘 깐마늘 좀 다진 마늘 좀 팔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다진 마늘. 마트에 다진 마늘이 안 팔아. 깐 마늘도 안 팔아.
아. 여기서 누가 마늘 간마늘 사업해 주셨으면 좋겠다.
간마늘.
아.
내가 할까? <laughs> 표고버섯 다진 거. 체크를 한번 해보는데 제가 부러져요. 이게 아직 근데 안 절여졌다는 얘기인 거죠. 한 사죄드립니다. <laughs> 그냥 할게요. 시간이 없어서. <laughs> 아, 이거 그래서 왜 이게 소금에 절여놓으니까 색깔 너무 이쁘죠? 식혀서 고기를 볼까요? 사실 원래 배웠던 레시피보다 고기 조금 더 넣었어요. <laughs> 보면 만두 모양 빚을 때 모양 내는 게 해삼 모양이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아, 앞치마 되게 많은데 다 안 갖고 왔어요, 한국에서. 많아요, 저기 만두피 좋은 거. 좀 두 번째 하니까 잘 되네. 예쁘게.
예쁜데요?
네, 이렇게. 요렇게.
어, 예쁘다.
그래서 우와!
짜잔, 짜잔, 짜잔.
여기 거봐요, 거봐, 거봐. 내가 이쁠 거라고 했잖아. 피에로기 2분만 삶아주면 돼가지고 건질게요.
이렇게 넣고. 근데 약간 느낌을 내보려고 제가 그릇 선택은 폴란드 그릇 중에서 약간 이렇게 초록 이파리가 같이 있는, 하나 말씀드리면 얘는 초간장에 찍어 먹고 폴란드 피에로기는 사워크림에 저희가 찍어 먹거든요. 그래서 소스도 같이 해서 세팅 한번 해볼게요.
뭐부터 먹어보죠?
네, 잘 마시겠습니다. 요거부터 먹어야지. <laughs> 처음이랑 바뀌었다.
약간 처음에 열었을 때 그 특유의 떫은 맛이 완전히, 네, 사라지고 얘는 좀 진한 것 같아요.
그거는 들어갔어요. 들어가고.
무슨 맛일까요?
이렇게 촬영하나요? 이렇게 초간장에 찍어가지고.
네. 근데 안에 너무 맛있는데요?
그쵸.
이 고기 맛이 나니까 이게 되게 잘 어울리는데 이 낮술이다 보니까 가볍게 먹는 느낌으로 오이가 완전 신의 한 수네요. 저 사실 김밥에 오이 들어간 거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오이 향을 느끼는데 오이 향이 막 거슬리는 게 전혀 없어요.
그쵸.
아까 그 화려하던 맛이 다 없어졌어요.
그쵸. 그쵸.
데스코 이놈. <laughs> 데스코 이놈 더 정진해야겠어.
그래도 한 잔 빨리 더. 피에로기는 사워크림이랑 먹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이건 또 칼질을 해봐. 안에 요렇게.
고기밖에 안 보이는 느낌?
네.
저 방금 요거랑 찍어 먹었더니 너무 괜찮은데요?
네. 그쵸.
네.
얘는 얘가 있어야 돼요.
네.
네.
사워크림 있어야 되네.
맞아요.
저 한 번도 안 도전해봤는데 이 안에 과일 들어간 거 한번 먹어볼까요?
아, 저 먹어봤어요.
안 돼요? 먹지 마요?
아, 그게 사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충격적이었다.
아, 정말요? 그 정도예요?
아, 왜냐면 나 밀가루야, 나 뭐 딸기야, 나 치즈야, 서로 막
저희 같이 스키잉 가시는 분인데 그분이 처음에 치즈 들어간 피에로기로 만둣국 끓였다고.
외부인. 네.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만두가 주식의 개념인데 디저트로도 여기는 되게 확장돼 있으니까 겉모양은 비슷한데 되게 낯설었던 거죠.
그러니까요.
근데
다 먹었어요.
네.
후식까지.
네,
당근 케이크와 딸기까지.
아, 마무리 영상 찍는 거예요?
네.
<laughs> 우리 네, 네, 너무 만족스럽고 이제 다음 주에 <laughs> 리오하에서 봐요.
어떻게 만족스러우신가요? 모르겠고 리오하를 가겠다느니.
이미 멘탈은 리오하에 가 있고, 그러니까 저는 더 모어 드라이해진 느낌. 이렇게.
저는 비슷하지만 좀 더 무거워진 것 같아요.
가서 되게 다양한 그 와인을 저희가 리오하 지역의 다양한 와인을 먹어볼 수 있어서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기승전 여행 이야기로 오늘을 마무리하며 저희 그럼 재밌는 여행 콘텐츠로 또 봐요.
기대돼. 네. 네.